할렐루야. 지금 시간 4시 20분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laughs> 4시 전에 주님 깨우시는데 집에서 일을 할까 하다가 또 교회 가는 길에 사무실에 있으면 왔습니다. 자, 일단 수요성령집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수요성령집회는 창세기 32장 1에서 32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직접 현장에서 드리고 싶었는데 허리가 삐어가지고 못 드리고 유튜브로 드렸습니다. 자, 하나님의 애굽을 향한 그 10가지 재앙을 말씀을 하시죠. 누구 입을 통해서? 모세 입을 통해서. 그럼 결국은 그 컨트롤 타워, 컨트롤은 누가 한다? 모세가 한다. 그럼 이 시대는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생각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가 모세가 되어서 그처럼 주님의 말씀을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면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믿음의 군사들을 통해서 결국 이 시대의 역사들 또한 쓰여져 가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야곱의 믿음을 보게 됩니다. 거짓말쟁이 또 속이는 자의 표본인 야곱, 장자의 끈을 형님에게 속이고 또 아버지에게 형 에서인 척 했고 했지만 본문을 보면 결국은 그 하나님과의 믿음과의 싸움에서 절름발이가 될 정도로 하면서도 주님께 강력하게 매달리는 그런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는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하는 히브리서 12장 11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지금의 징계를 받는 것이 사랑을 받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그것을 이겨내는 자만이 누리는 그 샬롬의 평강을 누리도록 합시다. 자, 본문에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하나님 뜻대로 살아서 내 생각, 내 계획 모든 걸 다 버리고 오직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만이 새 예루살렘의 온갖 면류관을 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본문을 첫째, 마하나임이 나옵니다. 마하나임, 즉 하나님의 군대들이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이곳에서 하나님의 군대들을 만납니다. 고향으로 가는 길에서. 그 뭘 말합니까? 하나님 군대들을 보내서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둘째, 그런데 그 군대들의 보호함을 받으면서도 두려워하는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11절에 나오는데요. 형 에서와 그의 400명의 칼잡이들, 정년된 군사들이 온다는 것을 듣고 두려워합니다. 그에게는 마하나임이 하나님의 군대들이 지켜주는데도 불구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요? 셋째는 먼저 감사하고 기도하는 야곱을 봅니다. 24절에 나오는데요. 혼자 남아 기도하는 야곱을 어떤 사람과 밤새 씨름합니다. 그 어떤 사람은 담임 목사님께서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자, 그분의 축복을 받아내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싸우고 끝까지 붙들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허벅지 관절을 탁 쳐가지고 다리가 절름발이 됩니다. 그 절름발이의 인생이 남죠. 그러나 그것은 더 이상 야곱은 너희는 더 이상 이스라엘이라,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이라 하는 그 큰 상급을 받기 위한 길이고, 또 그 씨름하신 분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소망입니다. 결국은 야곱이 그분이 하나님이라 알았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죠. 그죠? 하나님을 만났으나 죽지 않았다. 그렇게 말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렇죠. 우리도 세상의 온갖 죄들과의 전쟁에서 비록 상처가 남는다 할지라도 믿음의 승리를 하여서 야곱처럼 이름이 바꿔지는 그 삶의 변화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라는 것이 담임 목사님의 말씀이셨습니다. 비록 그곳에 현장에 있지는 않았지만 찬양을 목청껏 올려드리지 못했지만 그때 병원에서 허리가 삐끗해가 가가지고 치료를 받고 있었어요. 자, 6일간의 살인적인 스케줄이었습니다. 근 24시간에 이르는 비행시간, 그리고 20시간이나 차량 이동시간. 비행시간은 프레스티지 클래스 타기 때문에 또 운동하고 하는데 차량 이동시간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결국은 저희 영은, 저희 마음은 예수님 심장을 품고 가기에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좋았는데 결국 육체는 그 피로가 누적되었던 것 같습니다. 수성령 집회 들으러 가려고 잠시 자고 일어났는데 허리 삑 한 거예요. 이 오른쪽 어깨가, 오른쪽 허리가. 그래가지고 아, 이거 뭐 그럴 수가 없네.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침을 그 시간에 낫는 데를 찾아가 겨우 침을 맞고 응급 사회를 하고 그래 와가지고 유튜브로 영상을 드리고 그 다음날 어제 새벽에 또 일어나서 한 번 더 들으면서 말씀을 정리했습니다. 이번 출장에서는 저보다 앞서 나가셔서 모든 걸 평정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셨습니다. 이 새벽에 갑자기 눈물이 나는 것은 제가 뭐라고 그렇게 평정해 주시냐. 그 하나님의 사랑이 된 것을 제가 그때 간증방에 올리겠다 했는데 어제도 너무 바빠서 못 썼습니다. 오늘은 꼭 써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30여 년 전에 그 진짜 세상 철 모르는 나팔 청바지 입고 멕시코를 누비던 그 안병직이가 이제는 중년의 남자가 되어서 갔을 때에 그때에 저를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제게 큰 제안을 해 주시던 그 회장님을 다시 만나서 오늘 이야기를 할 때에 그분이 50년생이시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 알았습니다. 그분이 초등학교 때부터 믿음을 갖고 하시고 자기 인생 굴곡이 있을 때마다 오직 믿음에 매달렸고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모든 걸 감사함으로 가자. 자기가 40대 초반에 멕시코를 개척을 하고 지금은 76이잖아요. 언제 갔는지 대강 아시겠죠? 그리고 그 젊은 나이에 선장이 됐을 때 일본인 선주의 배에 있는 그 신상을, 선장실에 있는 그 신상을 없애버렸답니다. 그래서 선원들이 얼마나 큰 컴플레인이 있었겠습니까? 저 인도양을 누빌 때. 어쨌든 그 대화를 통해서 또 새로운 또 제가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이미 태초 전부터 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 많은 이 안요셉을 쓰기 위해서 준비해 두신 하나의 길이 아니었는가? 모든 걸 닦아놓은 길이 아니었는가? 그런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그분에게 2000년생인 막내 아들에게 사업을 일정 부분 물려줄 멕시코 공장을 제보고 좀 카운셀러 돼달라는 그런 요청까지 받았습니다. 이게 뭘까요? 주님께서는 이미 모든 걸 아시고 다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제가 연단을 받고 사용받을 수 있는 그 단계로 올라가기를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사랑을 생각하기에 저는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이 새벽에 미친놈도 아니고 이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말씀을 올리고 이 말씀을 듣는 이에게 저를 간직할 수 있는 것은 저는 예수님의 심장을 품고 살아가는 SDG 안요셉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 주님의 재림을 위하여 살아가고 그리고 주님이 거하시는 사령부인 연제로 재단의 연제로 교회의 지금은 안수집사로서 스타퉁아로서 말씀을 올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샬롬. 제 SDG안요셉tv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이 가는 길에 쓰임받는 경이로운 왕족들 TV 치면 나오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샬롬.